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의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아멘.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 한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여러 가지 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A안과 B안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더 세밀한 사람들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C안까지도 마련해 두기도 한다는데요. 이렇게 여러 안을 미리 마련해 두는 이유는 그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갑작스럽게 생기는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안을 마련해 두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양한 안들을 마련해 뒀다고 해서 모든 일이 생각된 대로, 계획된 대로 이루어진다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그렇게도 밤잠을 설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확실성, 저는 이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기본값이라고 표현할까요? 그런 기본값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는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 불확실성이 마치 없는 것처럼 취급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9장의 내용은 모두 과거에 이루어졌거나 현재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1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모두 미래에 대한 예언들이에요. 그런데 이곳에 사용된 여러분 모든 동사가요, 미래 시제가 아니라 완료 시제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찌어찌 될 것입니다가 아니라 어찌어찌 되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어떻게 이렇게 완료 시제로 이미 일어난 일처럼 이야기할 수 있는 걸까요?
그 이유가 7절의 마지막 말씀에 나와 있어요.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사용된 이 열심이라는 단어는요, 그 질투라는 의미로 번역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 열심이라는 말에는 자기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열정적인 사랑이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향해서요, 열정적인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러니 자기 백성을 향해서요, 그 심드렁하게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멀리서 팔짱 끼고 구경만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자기 백성을 위해 개입하시고 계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되십니다. 자기 백성을 향하신 사랑과 열정이 얼마나 대단하신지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열심이, 이 하나님의 열정이 자기 백성을 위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 그게 뭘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요, 구원이고요. 둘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 9장 1절과 2절에 고통당하는 백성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여러분 고통이요, 어둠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저는 이 어둠을 무지, 공포, 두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둠 속에서는 고통스럽더라도요, 무엇 때문에 고통스러운지를 몰라요. 그리고 바로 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요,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오죠. 여기저기 맞고 멍들고 다치는데 왜 그런지를 모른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여러분 무섭고 두렵습니까? 그래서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다는 건 무지로 인한 고통이요, 두려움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추어졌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들어온 거죠. 그 결과 어둠이 물러나게 되죠. 어둠에 가려졌던 모든 것들이 그 모습을 드러내요. 그 빛 아래에서 주님의 백성들은 이제 모든 실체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눈이 뜨여지는 거죠. 드리웠던, 그러므로 죽음의 그림자는 물러가고 고통의 그림자는 물러가고 두려움의 그림자는 물러가고요. 생명의 빛이 그 가운데 비추이는 겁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여러분, 이 구원의 사역이요, 그럼 하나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에게 큰 기쁨을 주셨고 그들을 행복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곡식을 거둘 때 기뻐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군인들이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하나님 백성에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그렇게 읽힐 수 있지만요, 3절의 핵심은 이것이 아닙니다. 핵심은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백성에게 이제 기쁨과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큰 기쁨을 주셨고 행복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이 기뻐하고 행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백성도 이것을 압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누구 때문에 즐거운지를 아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안에 이런 근본적인 변화를 일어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한 사람들이 될 겁니다. 땅에 속한 것을 풍족하게 소유하게 돼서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여러분, 그렇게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어두움에서 고통당하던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바로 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을 사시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기쁨과 행복의 근원이 여러분 하나님이시니, 여러분 이런 건요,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근원이신데 어떻게 이 기쁨과 행복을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우리 안에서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반드시 완전히 변화시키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뿌리를 완벽하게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으로 세워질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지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다스리는 한 아들이 날 것이며 그분은 놀라운 조언자요, 평화의 왕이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실 거예요.
바로 여러분, 구약에는 이렇게 신비로 쌓여있던 이 아들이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위임해 주셨죠. 그래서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주님께서, 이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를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이 나라에서는 다시는 슬픔과 억울함의 눈물이 없을 거예요. 부정한 권세와 힘으로 정의가 어그러지는 일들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믿음 위에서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기로 작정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예언, 미래에 일어날 일임에도 불구하고요, 이미 완료된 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의 이 믿음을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을 오늘로 가져와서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여기며 살 수 있는, 아니 그렇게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이죠. 하나님의 빛이 비추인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기쁨과 행복의 근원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지는 하나님 나라에서 이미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십시다. 담대하게 하나님께 속한 자녀요 제자로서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주눅들지 마시고 어깨 펴시고 당당하게 세상과 맞서서 살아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두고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 모두가 이 믿음 위에서 살아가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제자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쁨과 행복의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며 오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